여름 피서지로도 안성맞춤인 이곳. 정원에 오면 들러야 할 필수 코스가 있다는데요.
아, 뭘까요?
짙은 녹음에 마음부터 시원해지는 입구.
냉장고 들어오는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웅장함?
바로 제주 천연동굴 미천굴입니다. 정원사 재업 씨는 사람들이 미천굴을 즐길 수 있도록 직접 사비를 들여 굴을 개방했다고 하는데요.
사비로요?
약 1,700m 용암동굴 곳곳에 설치해둔 각종 조명 아트 덕분에 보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한여름에 피서가 따로 없어요?
네네. 애들 있으면 같이 데리고 오고 싶어요.
시원해서 여름이니까.
한여름에 오면 어떨 것 같아요?
좋죠.
왜요?
시원해서 에어컨 이상 가는데요.
고향 사람들도 외면하며 떠나가던 척박한 땅이 이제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곳으로 몰라보게 변했죠.
넓어진 기분이에요.
정원을 찾은 사람들의 웃음소리는 호랑이 대장님도 미소 짓게 만든답니다. 앞으로 남은 정원사 가족의 바람은 뭘까요?
바람이 있으면 이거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지.
아직도 지금 회장님 마음에 들게 할 자신이 없어가지고요. 방법은 회장님이 이제 100세까지. 100세까지는 회장님이 계속 이끌어 주시고.
표정 계속
항상 여기 오면 부모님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정원 영원히!